안녕하세요 여러분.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할까요? 어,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어, 어디다가 마음을 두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어, 여러분들 중에 물질적으로 어려운 분들도 있을 수 있고, 건강 때문에 힘든 분, 또 여러 가지 가정 문제 때문에 힘든 분도 있고, 아주 또 평안하게 잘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행복하게. 그렇지만 힘들던지 또 뭐 이렇게 행복한 상황이든지 우리는 항상 어, 자신을 점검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. 내가 어디서 와서 왜 살고 어디로 가는지 이런 거 점검하는 거 필요해요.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상당히 관심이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분이실 거라고 생각해요. 오늘 저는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가지고 음, 좀 흥미롭게 어, 색다르게 이 이야기를 풀어보고자 합니다. 저는 철학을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신학을 공부한, 그래서 목회를 하는 목사님은 아니고, 어, 제가 비록 사모이긴 하지만 평신도의 관점에서, 그리고 저도 직업인이니까 제 사업을 하잖아요. 제 일을 하면서, 그렇지만 또 교회를 세워야 되고 목사님을 도와야 되고 하는 그런, 어, 두 가지 직무가 같이 있어요. 또 자녀를 기르고, 제게도 이렇게 복잡한 여러 가지 저를 지칭하는 이 사회의 이름들이 있죠. 그 이름에 담겨져 있는 그런 그 이 사회의 기대와 어떤 소명에 부응하면서 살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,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요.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. 이렇게 딱 떨어져요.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죽는 자가 없도다. 이렇게 한 거예요. 없지 않을까 뭐 이런 게 아니고, 어, 그런 사람이 있지 않을까 이게 아니라 너무 확신에 찬 말이죠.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서 살거나 자기를 위해서 죽는 자가 없다 이렇게 딱 된 거예요. 이것은 그 로마 교회에 이제 보낸 편지잖아요. 이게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, 로마 교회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아멘 할 수 있는 그런 구절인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은 이 말을 듣고 아멘 하실 수 있으세요? 저는 제가 성경에서 이 구절을 발견하고 읽었을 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. 물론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그 사회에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. 어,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. 인류 공영의 역사에 이바지할 때다. 뭐 이런 국민교육 헌장을 읽으면서 컸던 세대라, 어, 상당히 이런 어떤 사명감 같은 것을 내면에 깔고 있었지만요. 그래도 성경에서 이렇게 말이 나와 있으니까 상당히 당황했었어요. 어떻게 사회 전반에 이 편지를 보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아멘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구절이 이것이 될 수 있는가. 제가 다니는 그 교회에서 제가 이십 대 청년 때 다녔던 그 교회에서 주변에 다 둘러보아도요, 이 구절을 가지고 그 당시에 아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보이지를 않았어요. 그래서, 그래서 로마 시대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그 교회와 오늘날 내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가 이렇게 역사하심이 다른가? 이런 생각도 하고, 어, 하여튼 상당히 이것은 읽을 때마다 제가 충격적이었어요. 그 다음 구절은요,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주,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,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살 수만 있으면 너무 좋은 거예요. 내게 하나도 없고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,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내가 주의 것이다. 여러분, 음, 삶이 정말 고단하고 힘들 때는 다 내려놓고 싶지 않으세요? 그래서 대한민국이 자살공화국이란 말도 있는데, 차라리 내 것이 아니라 이게 주의 것이다라고 할 것 같으면 얼마나 그럴 때 편하겠어요. 편하겠어요. 내려놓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주의 것이니까, 하나님의 것이니까. 사람이 자기 생애를 애착을 가지거나 포기를 하거나 그 극단적인 양 끝에는요, 언제나 자기 자신이 있는 거예요. 자기를 위해서 살고 자기를 위해서 죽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, 이 성경에 나온 이 구절이 그렇게 생소하게 느껴지는 거예요. 이 사회 전체의 기류와 너무 다른 거죠. 하나님은 그런데 우리가, 음, 그렇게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못하고 그냥 내 거 다 남주고 그냥 뭐 맨날 맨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살고 내 행복 같은 것은 다 무시하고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신가요? 그렇지는 않잖아요. 분명히 우리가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너무 크신 사랑의 음성으로 대답해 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 상처를 싸매 주시는 그런 좋으신 분 아닌가요? 그러면 나를 위한 기도도 들어주시고, 음, 내 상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고 뭐 징계를 받으셨고 그런 거랑, 살아도 죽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는 이 구절이랑 이게 양 끝쪽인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둘 다 끌어당겨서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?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. 제가 좀 여러 가지로 어떻게 이것을 생각해야 되나 생각해야 되나 살아가면서 항상, 어, 고민을 많이 해요. 고민을 많이 해요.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있는 그대로 우리 삶에 적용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서, 그래서 더 정확하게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욕심이 많거든요. 고민을 했는데 가장 적절한 그 비유가 어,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한나인 것 같아요. 여러분 구약 성경의 한나 이야기 너무 잘 아시죠? 어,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가 사사시대에서부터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그 역사의 전환점이 되는 것이 사무엘상의 시작이거든요. 근데 사무엘상을 딱 시작하면서 바로 그 앞에는 룻기가 있고 여호수아서가 있어요. 거기는 이제 사사시대 이야기죠. 여기서 이제 새로운 장르로 딱 들어가는데 처음 시작이요, 너무 생뚱맞아요. 무슨 대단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나 어떤 그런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스라엘 전체 중에서 에브라임에 있는 산지, 에브라임 산지, 라마다임 소빔, 뭐 우리나라로 치면 제가 지금 있는 경기도 안산, 단원구 뭐 이런 지역명이에요. 그 지역에, 그 지역을 딱 언급을 하면서 거기에 엘가나라는 에브라임 사람이 살았는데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다, 뭐 이런 이야기, 아주 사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. 너무 독특해요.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사무엘상의 시작이 너무 독특한 거예요. 그래서 어쨌다는 거지? 어, 이게 뭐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를 위해서 뭐 대단한 이야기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엘가나가 그러면 대단한 사람이었냐? 그렇지도 않아요. 이야기는 엘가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엘가나의 아내였던 한나 이야기예요. 한나가 애가 없대요. 그 엘가나의 또 다른 부인, 부인이 있는데 그 여자 브닌나라는 여자는 애가 많아요. 근데 한나는 자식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뻔하게 그 가정의 분위기가 그려지잖아요. 우리 그런 거 많이 봤으니까. 그 브닌나가 이제 한나를 핍박해요. 욕해요. 왜냐하면 또 남편인 엘가나는 한나를 아주 사랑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브닌나보다 훨씬 더 많은 몫을 언제나 한나를 위해서 챙겨주고 다독여주고 이렇게 하죠. 그러니까 브닌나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. 질투심이 생기는 거죠. 그러니까 뭐 막말을 했을 거예요. 한나는 어, 그러면 보통 이제 두 여자 간에 뭐 머리 잡고 싸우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한나라는 여자는 그렇게 하질 않은 것 같아요. 전혀. 그러니까 남편인 엘가나도요, 한나가 왜 괴로워하는지를 몰라요. 그래서 물어보거든요. 그대여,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. 어찌하여 그대의 얼굴이 괴롭냐 하고 전혀 몰라서 물어보거든요. 한나는 말 안 하고 눈물만 흘리는 거예요. 근데 그 뒷면에 자세히 보면 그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아기를 갖지 못하게, 성태치 못하게 하셨다, 그렇게 나오거든요. 한나에게 어떤 고통을 준 거예요. 좋으신 하나님이 한나에게 고통을 줬을 때는 다 나름의 목적이 있는 거죠. 한나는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목적대로 자기의 모든 아픔, 이 고통, 자녀를 낳지 못하는 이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막에 가서 기도를 해요. 다른 가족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끝내고 다 맛있는 식사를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자기 혼자 그 자리를 털고 가서 하나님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요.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를 했든지 나중에 술 먹은 사람처럼 됐대요. 얼굴이 열이 오르고 입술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소리도 안 나오고. 이 여자가 기도를 하다가 하다가 자기 고통으로 통곡하다가 하다가 나온 게 서원 기도였어요. 만약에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고통을, 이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셔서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, 아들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그 아들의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한 거예요. 근데 참 신기하죠. 이, 이게 있잖아요. 제가 아까 이스라엘의 어떤 역사의 전환점 그 말씀 드렸잖아요. 사사시대는요, 그 당시 한나가 있었던 시대는 이스라엘에 너무너무 죄악이 만연했어요. 어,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았어요. 온 백성들은 우상에 빠져 있었고요. 그 지도자가 제대로 된 지도자가 없었고, 지금 한나 시대의 지도자도 제사장 엘리라고 나오는데, 이 성막을 지키고 있는 제사장 엘리도 하나님의 음성도 잘 듣지 못하는 사람이었고, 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타락할 대로 타락해가지고 아주 방탕하고 음란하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진노의 자식이 되어 있는 상태였거든요. 그러면 그 당시에 하나님 앞에 어떤 기쁨이 되는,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그런 기도라고 하면 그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뭐, 어, 주의 종을 위해서 막 기도해야 될 것 같잖아요. 근데 하나님께서 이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. 한나가 여자로서 자기 고통, 자식을 낳지 못하는 오로지 그 고통에 몰입해서 그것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기도를 했는데, 한, 한나의 그 기도를 하나님이 흠향하신 거예요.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 기쁘게 들으시고 그 하-, 한나에게 아들을 주셨어요. 그 아들이 이제 사무엘상 그 성경 이름에 나오는 그 사무엘이잖아요. 아들을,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셨거든요. 그 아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새 역사를 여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는 거죠. 근데 글로 넘어가기 전에 이 한나의 그 다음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해요. 여러분, 서원을 했잖아요. 아들을 낳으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. 근데, 어, 중요한 문제가 몇 가지가 있어요. 일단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게요, 다른 걸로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주의 종으로 드리겠다. 어, 제사장의 직책을 감당하든지 하여튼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막에서 일하는 주의 종으로 드린 거예요. 그런데, 어, 한나의 남편은 엘가나로서 에브라임 지파거든요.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은 본래 그 제사장이 될 수 있거나 성막에서 섬기는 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율법, 모세 율법에 그 나실인이라고 해가지고 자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 자는 그렇게 레위 지파처럼 아론의 자손처럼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구절이 있어요. 거기에 이제, 어, 토대를 둬가지고 그렇게 드린 거고요. 그리고 보세요. 막상 정말 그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을 품에 끌어안았을 때 여러분 그 아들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요?
한나는요, 그 아이가 젖 떼기까지 기다려요. 그러니까 젖을 떼면 몇 살쯤 됐을까요? 많이 잡아도요, 많이 잡아도 우리나라 나이로 한 다섯 살 이상은 잡기 어려워요. 어려워요. 우리 다섯 살, 뭐, 만으로 세 살, 네 살 넘어갈 때까지 우유를 먹지는 않거든요. 젖을 먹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아주 아주 많이 잡았을 때 우리나라 나이로 다섯 살, 여섯 살, 얼마나 그때 예쁘고 엄마가 필요한 나이인데요. 한나는 그 나이에 그 아들을 성전에 하나님의 성막에 바친다고 그래요. 그래 또 이것은요, 또 한 가지 더 문제가 있는데, 어, 그 자식은 한나의 자식이기도 하지만 남편 엘가나의 아들이잖아요. 그럼 엘가나는 뭐가 되겠어요? 이 여자가 혼자 그런 결정을 했는데, 이런 이야기가 민수기 삼십 장에 나오거든요. 여인이, 어, 서원을 했을 때 경솔하게 서원을 해가지고 뭐 결혼을 안 한 여인일 경우에는 아버지의 동의가 필요하고요. 결혼을 한 여인일 경우에는 남편의 동의가 필요해요. 근데 그것도 여기서 완벽하게 충족이 돼요. 이 여자가, 한나가 이제 그 이야기를 남편 엘가나에게 했을 때 이 아이를 젖된 후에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고자 한다, 하나님께 바치고자 한다 이렇게 말했을 때, 어, 엘가나가 동의를 해줘요. 그대의 보기에 선한 대로 하라. 그래서 그 문제도 해결이 돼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여인의 마음이잖아요. 이 여자가 기도를 했겠죠? 계속 아이를 젖을 먹이면서 기도를 해서 그 아이를 이제 드디어 엘가나가, 아, 엘가나가 아니라 제사장 엘리가 있는 그 성막으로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 드려요. 엘리 제사장에게. 어, 당신의 성막에서 울면서 기도했던 그 여자다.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주셔서 내가 이제 하나님께 드리고자 왔다. 이렇게 하면서 그때 바친 제물이 수소 세 마리와 가, 그 가-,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, 그리고 가루 한 포대의 가죽, 그, 아, 얼른 말이 안 나오네. 가루를 같이 드렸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게 수소 세 마리예요, 여러분. 수소 세 마리. 그러니까 한나가 수소 세 마리보다 물론 훨씬 중요한 건 자기 아들이겠지만 정말 힘을 다해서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근데 그것을 드리고 그 다음 사무엘상 이 장이 바로 나오거든요. 드리, 드렸다가 일 장 끝부분이고 이 장 일 절부터요. 한나의 노래가 나와요. 한나가 기도하면서 노래를, 찬양을 드리는데요. 거기 보면 한나가 크게 기뻐한다라고 나와요. 어떻게 여러분 기뻐할 수 있어요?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, 남자분이시든 여자분이시든 어떻게 자기 자식을 그 떼놓는 거잖아요. 떼놓는 거잖아요. 이제 한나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거든요. 그 어린 아들을 성막에다가 제사장 엘리에게 맡겨놓고 자기는 떠나요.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기뻐하면서 아들을 드려요.
어, 보통 제가 그런 분 많이 보거든요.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가 뭐 재물을 얼마를 드리겠습니다. 뭐 돈을 얼마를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경솔하게 서원을 했다가 나중에 이렇게 말해요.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더니요, 하나님이 안 주셔서 못 드렸어요. 뭐 이렇게 말해요. <laughs> 저는 그 얘기 들으면 정말, 어, 그냥 헛웃음이 나는 거예요, 속으로. 그, 그렇게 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? 마치 이런 거예요. 하나님, 제가 가지고 있는 소 중에서 한 마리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나중에 이러는 거야. 뭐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더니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던 소가 죽었어요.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이게 소 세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죽었는데 그거 말고 나머지 두 마리 중에 하나를 드려야 되잖아요. 그렇게 안 하고 환경에 어떤 변화가 생긴 거죠. 그거가 그 안 좋게 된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그 손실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. 힘을 다하여 벌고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 제가 그 헌, 헌신하기로 했던 그 예물을 드릴 수 있게 하나님 제가 돈을 벌 수 있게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도 하면서 애쓰면서 노력하면서 어떻게든지 그걸 드리려고 해야 되잖아요. 자기 입으로 낸 자기 서원이니까. 하나님이 명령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 그것을 힘을 다해서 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냥 주시지 않아서 못 드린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범죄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근데 그거를 거꾸로 정말 힘을 다하여 한나처럼 어, 예물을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, 많이 크게 응답을 해주시나. 그것은 제 또 다른 영상 작은 기도 큰 응답 그 영상에 보시면 여러분 나와 있어요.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들으셨나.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요. 한나가 맨 처음에 했던 기도는요, 분명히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였어요. 그런데 두 번째 한나가 자기가 했던 그 서원을 이행하는 부분 있잖아요. 그거는 자기를 위한 게 아니에요. 아니에요. 보통 자기를 위해서는 이렇게 말해요. 하나님, 아무리 그래도 이 애를 어떻게 제가 성전에 드리겠어요. 제가 뭐 드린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 제가 제물만 더 많이 드리든지 뭐 어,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 드릴게요. 이렇게 말을 바꾸어 버리는 것이 보통 자기를 위한 거거든요. 저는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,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, 그 말과 똑같다고 생각해요. 한나가 두 번째 자기 서원을 성실하게 이행한 그 부분이요. 그러니까 분명히 처음에 기도의 시작은 자기를 위한 기도였지만 그 기도의 완성은 자기 부인인 거예요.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가 말했던 대로, 처음에 했던 대로 성실하게 하나님께 이행을 해드리는 거죠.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시작해도요, 어떤 시점에 내가 좀 더 깊은 믿음의 어떤 단계를 밟게 되면요, 나를 부인해야 되는 시점이 와요. 그 시점에서 내가 내리는 결단, 그것이 바로 주를 위하여 살고 주를 위하여 죽는 그 구절이 되는 거예요. 거기까지 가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그 천국 백성이 되는 거 아닐까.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, 정말 나를 위해서 살지만 분명히 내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거 잊지 않고 그것을 붙잡고 있어야 어, 우리가 끝까지 이 믿음의 생활을 이 코로나 시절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길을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